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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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uh-huh, uh-huh. Kissy face, kissy face, sent to your phone, but I'm trying to kiss your lips for real. Uh-huh, uh-huh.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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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uh-huh, uh-huh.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네. 오늘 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어, 아마스 연말 송년회 그리고 아마스케치 행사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제가 누구죠? 말고 저기 털 있잖아, 털. 산타, 산타, 산타 뭐 하는 사람이죠? 선물 주는 사람. 그래서 선물을 좀 드릴까 하는데 내가 좀 멀리서 왔다 하는 사람 있습니까? 좀 멀리서 왔다. 손. 어디서 오셨어요? 포항. 포항보다 더 멀리서 온 사람. 뜨거운 열정에 저희가 선물해 드렸는데 시원한 시원한 선풍기 드립니다. <laughs> 박수. 예, 고맙습니다. 갑니다.
어쩌
어쩌 어쩌 어쩌 어쩌 어쩌. 정답! 아, 오늘은 우리 아마스 회원분들이 갈등, 갈등이라는 주제로 무더운 여름 동안 열심히 제작한 영상을 공개하는 상영회이면서도 우리 이제 연말이잖아요. 그래서 연말을 함께 보내는 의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오늘 특별한 자리에 초대받아서 이렇게 오게 되는데 배우를 하지만 내향적인 성격이라서 이런 게 익숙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더불어서 새로운 분들을 만난 거에 대해서 너무 반갑고 뜻깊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Girl, you know, I can't even think without you in my life. Yeah, yeah, I'm gonna let you know.
네, 안녕하세요. 네, 아마스 회장 네, 명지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생각보다 되게 많은 활동들을 했더라고요. 지금 오늘까지 해서 여섯 번째 정기 모임을 가졌고 또 두 번의 조프를 했었고 이제 투표지를 이따가 배부를 해드릴 거예요. 이번 프로젝트의 주제는 갈등이라서 이 영화 안에 갈등 소재가 어떻게 이제 잘 녹아 있는지.
자, 이제 영상 상영 시작하겠습니다. 아마 스케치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같이 하시죠. <laughs> 아마 하면 스케치 해주세요. 아마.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요.
네, 삼천팔백 원입니다.
빨리 끝나고 우리 저희 회식 합시다. 롤 액션 액션.
잠깐만, 창진이, 창진이, 창진이.
명,
예?
이름.
아, 예. 그,
아, 이거 완전 병신 아이가 진짜. 어?
준비 다 했어?
아니, 우리 유영이 다쳤어?
좋았으면 추억이고 나빴으면 경험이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찍으면서, <laughs> 찍으면서 마냥 즐겁지만은 않았지만 돌이켜보니 전부 다 추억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형 누나들이 너무 다 좋았고 잘 해줘서 부담 없이 했던 것 같고 너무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더운 날씨에 진짜 다들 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저희 팀원들끼리 좀 으쌰으쌰하면서 잘 할 수 있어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어, 조원분들이 너무 열심히 잘 해주셔가지고 끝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조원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러면 아까 역할 보니까 그 남자분 두 분, 네, 순한 그분 두 분은 뭐지?
아.
다들 진상 역할이 하나씩 있던데 그 두 분은 제가 진상이 뭔지 캐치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궁금합니다.
남자 역할은 그냥 화장실이 가고 싶어서 카페에 들어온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서 카메라 몰카를 찍는다고 오해를 하게 만드는 이제 그 정도의 역할이고, 진, 원래는 이제 진상이었다가 배우가 아닌 사람이 갑자기 하게 된 거라서 대, 대사가 좀 많이 줄어서 잘 표현되지 않아 저도 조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싸움은 없다 제목의 이유가 궁금하네요. 싸움이 있어 보이는데 왜 없다고 했을까?
그 모든 상황이 갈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처음에 카페에 들어와서 함부로 이야기하고 싸움을 일으키진 않았지만 모두가 눈살을 찌푸리는 그 모든 순간들이 싸움의 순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으로 싸움만 없다라는 제목을 짓게 되었습니다.
카페 섭외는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제 지인입니다. 지인 친구.
아, 강렬한 거.
아이디어의 영감은 어디서 얻는지 궁금합니다.
한 유튜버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요즘 애들은 사람이 앞에 있어도 막말을 해. 그렇게 막말을 하고 자기는 솔직하대. 그게 잘못한 건지 모른대. 라는 말을 듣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예, 매번 느끼는 거지만 저는 이제 후반 작업을 하는 입장이라 늘 시간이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좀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시간이 좀 아, 많이 주어진다면 좀 더 괜찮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저희 조가 어, 프로젝트 준비 과정에 그 좀 우여곡절이 있었는데요. 저희 회장님께서 기지를 발휘하셔가지고 제가 페이크 다큐 형식으로 이렇게 진행이 이제 변경돼서 됐었고, 모든 스태프들이 저를 몰카하는 걸로 이렇게 저희가 컨텐츠를 승우님께도 전달을 하고 다 그렇게 했다가 또 이중 몰카를 해가지고 결국엔 승우님을 속이는 걸로 이렇게 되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그게 그 설명이 조금 이제 빠진 것 같아서 제가 설명 다시 드리겠습니다.
저는 원래 촬영 감독을 맡았다가 개인 사정으로 이제 프리 단계까지만 조연출 역할을 했는데 엄청 걱정을 많이 하셨었어요. 근데 그거랑 다르게 또 뭐 잘 빠진 것 같아가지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촬영 일주일 전에 모든 걸 이제 다시 시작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저는 항상 뭔가를 할 때 내가 주어진 상황에 맞게끔 판을 짜는 편이라서 총 제작 기간이 프리 포함해서 한 오 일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반응이 없으면 어떡하지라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반응을 다 잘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그 우리 회장님 악역으로 나오셨는데 그리고 연기도 잘하셨는데 <laughs> 그게 대한 부담이 없으셨어요?
조금 생활 연기가 좀 들어가가지고, 근데 걱정했던 거는 승훈이가 기분이 나쁠까봐, 상처받을까봐 제가 중간에 계속 따로 붙어서 승훈아 이거 연기다, 이건 <laughs> 연기다 라고 계속 얘기를 해서 네, 그 부분에 대한, 어, 걱정은 네, 접어뒀습니다. 네.
저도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이걸 화를 내야 되나 연기 계속 가스라이팅을 당한 거죠. 연기 연기다. 진아 연기하고 있다. 그래서 기분 안 나빴습니다.
아.
오 일 만에 즉흥으로 하셨다고 들었는데 그 약간 보면서 아, 좀 장르적으로 얘기하자면 누벨바그 쪽이다. 약간 이렇게 즉흥적으로 하셨다. 아, 그런 맛이 있네라고 이렇게 했는데 어 그냥 하자면 혹시 촬영 동선이나 아니면은 촬영 각도나 이런 거는 아, 이렇게 하자라고 정하신 건가요? 아니면은 그거는 미리 상의를 하신 건가요?
일단 동선 같은 경우에는 미리 다 기획을 했었고요. 그리고 각도 같은 경우에도 현장에서 이제 즉석으로 계속 소통하면서 네, 촬영했고, 생각보다 막 찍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나름대로 모든 판을 다 짜놓고 그 안에서 네, 행동을 했었습니다. 네.
저는 저는 막 찍었습니다. 저 막 찍었고 찍는 척하면서 롤 안 눌린 적도 있었습니다.
그 중간에 눈물 연기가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 진짜로 우셨는지 무릎을 탁 치시면서.
일단은 눈물 연기라고 하시니까 제가 연기를 굉장히 잘했나 봐요. 사실은 웃음이 터져가지고 우는 척을 네, 해버렸습니다. 그 장면 보시면 창진님도 뒤돌아 있고 승-, 모두가 웃음이 터진 상황이었어요, 사실은. 네.
혹시 그때 무릎 세게 박았는데 무릎 괜찮으신지?
아, 무릎은 괜찮은데 이게 팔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진짜 끌고 가는 거예요. 이게 상의된 게 아니었거든요. 갑자기 애드립을 <laughs> 안 끝났는데 이제 절정으로 치닫고 있는데 제가 그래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아니, 저희 다 찍었는데 하면서 아직 끝날 타이밍이 아닌데 갑자기 나가셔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잡았는데 계속 끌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딸려갔습니다. 네.
애드립이라기보다는 이게 점점 갈등이 고조된 것을 보여주려고 했는데 이게 예, 했는데 이게 매달린 줄 모르고 제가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신경을 못 썼습니다. 예.
자막에 황상현 이십구 세라고 돼 있던데 그거 혹시 노리고 적으신 건지.
나이 알고 있거든요. 예. 청년 관련된 주제가 앞부분에 있어서 좀 어린 나이로 제가 임의로 넣었습니다. 예.
나이 설정이 조금 많이 들어가던데. <laughs>
약간 촬영 현장을 보면서 느낀 거는 되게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어, 편집하는데 좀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들었고 그래도 결과물이 잘 나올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단 조명이랑 음악 장비만 구했기 때문에 뭐라 저는 나온 것도 없고, 특히 저는 <laughs> 이게 더 많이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일단은 이조가 아닌데 일단 그래도 재밌게 촬영을 했습니다.
확실히 다들 너무 노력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저희 영화 주제 같은 경우는 갈등이었고, 어, 저는 제가 생각할 갈등은 선택에 의한 어, 다른 사람들 간의 갈등, 뭐 사회적 갈등도 있겠지만 우선 저는 스스로에 대한 갈등이랑 선택에서부터 시작한다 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선택이 가장 가까웠던 내용이 트롤리 딜레마를 이제 저희 영화의 주제로 생각했었고요. 어, 그런 주제를 가지고 이제 감독님께서 너무 잘 정리해 주셔서 네, 너무 좀 재밌게 찍었고 확실히 영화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주연 배우 이탈로 갑자기 시나리오가 바뀌게 됐었는데 그래도 준비가 덜 된 와중에도 모든 팀원들이 잘 따라와줘가지고 너무 감사한 촬영 기간이었고 다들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네, 아, 저희 앞에 말했듯이 이제 시나리오가 갑자기 바뀌어서 거의 바뀌고 나서 이제 한 며칠 안 돼서 바로 찍었거든요. 그래도 이제 다들 잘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재밌게 잘 찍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 또 핸드폰으로 이제 처음 찍어본, 찍은 거여가지고 또 그것도 좀 도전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어, 항상 저는 뭐 작업하고 느끼지만 어, 항상 준비가 아쉬웠다 이런 아쉬움이 있어도 다른 분들도 다 너무 열심히 해주시고 너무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촬영 기간 동안 촛불은 어떻게 유지하셨나요?
아, 촛불은 저희가 처음에 예상하지 못하고 이렇게 빨리 탈 줄 몰라가지고 계속해서 여-, 현장에서 공급하면서 새로 얹고 새로 얹어가지고 자세히 보면은 조금씩 촛불 길이가 안 맞긴 합니다.
그 균목이 형 등에서 아시죠?
네.
뭘 말하는지.
네.
<laughs>
아, 그게 왜 그렇게 연출을 했냐면은 <laughs> 지금 말씀해주시는 장면이 이제 균목님 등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돌면서 이제 시선이 변화가 되는 장면을 말씀해 주신 것
뭔데요? <laughs> 뭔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같은데 아, 그 부분은 이제 판단을 내려야 할 때 이제 시점 변화를 같이 주기 위해서 카메라 앵글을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우리 조연출 분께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연출을 했었습니다.
그 정말 잘 봤고 제목이 다이스인데 제목의 의미가 좀 궁금합니다.
아, 저희 제목이 다이스인데 영어로 표현을 하면은 디아이에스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생각하실 때는 디아이씨이에서 주사위를 많이 떠올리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한글로 다이스라고 한 이유는 이제 좀 편하게 들었을 때 디스보단 다이스 어감이 좋아서 그렇게 했었는데 디아이에스인 이유는 처음에 균목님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저희가 딜레마를 제목으로 했었는데 딜레마의 어원이 디스에서 두 가지 갈림길에서 표현이 됐기 때문에 저희가 그것을 내적 갈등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제목을 선택했고 그렇기 때문에 처음 도입부에서 갈림길과 다이스라는 글자를 표현해서 그것을 나타내고 싶었습니다.
음, 이제 트롤리 딜레마라는 게 이제 선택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일이잖아요. 어쨌든 근데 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시작한 갈등이었는데 그 갈등이 끝나고 나서 선택을 했잖아요. 그, 선, 그 선택하고 나서 그는 후련해졌나요?
어, 선택을 하고 나서 결과에 따라서는 자기가 고뇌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차선의 선택을 했다고 생각하고 저는 이것을 주인공 입장에서는 기분 좋게 선택한 것은 아니지만 나의 이기적인 마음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표정이 그렇게 밝지만은 않게 표현을 했습니다.
어, 전 그냥 재밌게 잘 찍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역할이 되게 나쁜 그런 남편 역할이었는데 제 여자친구한테 싫은 소리도 평소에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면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네.
처음 하는 연출이다 보니까 워낙에 좀 우당탕탕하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그래서 다행히도 인복이 좋았나 뭐 어떻게 그 순간에 갑자기 뭐가 터졌나 주위에서 도와주시고 이렇게 수습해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서 일단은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제가 그 개인 일정 때문에 조 프로젝트 하면서 촬영하는 동안 잠깐 있다가 가서 되게 미안했었는데 편집 때 어떤 제 의견을 이제 감독님께서 받아주셔서 그 반영한 대로 영상에 잠깐이지만 나와서 저는 참 감독님한테 너무 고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왜 이제 바깥에 촬영을 할 때 여자 배우분이 담배를 들고 이제 배를 쓰다듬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아마도 이제 뭐 아이가 있다, 아니, 그러니까 임신을 했다 이런 부분을 상정하고 영상을 만드신 것 같은데 이제 그 뒤에 남편을 살해, 그러니까 뭐 남자친구를 살해하고 나서 이제 추가로 뭐, 뭐 산부인과를 갔다든지 그런 내용이 없는데 담배를 핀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서는 이제 아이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상정을 안 하신 건지 아니면 사랑이 끝났기 때문에 아이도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다는 설정으로 하신 건지 그 부분이 좀 궁금합니다.
말씀하신 부분에서는 후자에 좀 가깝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아이라는 것은 어쨌든 그 남자와 있었던 그 유형 간의 어쨌든 연, 그 유대와 관계를 어느 정도 상징한다고 보는데 담배를 피움으로써 그동안 이제 참아왔던 유형의 욕구를 해소함과 동시에 어쨌든 그 남자와 있었던 그 인연을 이제는 끝낸다는 그, 그렇게 즐겼던 인연을 어느 정도는 끝낸다는 걸 상징합니다.
그럼 결국에 시작은 데이트 폭력이랑 가정 폭력을 상정하고 처음 시작이 된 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작품 정말 잘 봤고요. 그 사과도 담배랑 같이 한 한 두 번 정도 반복해서 나오는 것 같은데 똑같은 의미로 의도로 연- 연출을 하신 건지 궁금합니다.
초기에 사과에 대한 이렇게 메타포나 어떠한 그거를 설정하진 않았어요. 그 담배처럼. 다만 이렇게 촬영 중간에 이렇게 즉흥적으로 나왔던 얘기인데 중간에 사과를 베어물고 떨어뜨리는 장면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곰곰이 이렇게 촬영자가 생각해 보니까 나중에 중후반부 저녁 때까지 남자는 딱히 집안일에 관심 없고 유영도 그런 사건을 겪어와서 충격 먹어서 밖에 나와서 그냥 그 자리에 그대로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뒀고 그럼 이렇게 해서 무책임하게 이렇게 넘겨드린 어떠한 그 준비되지 않은 그러한 폭력적인 관계라는 그 상징성을 보여줄 수도 있을 것이고 그렇게 해서 만약에 사과를 깨물고 이렇게 피를 묻은 것까지 보면은 아, 이거 장면 연출할 때 어느 정도 상황이라든지 의미를 연출할 수 있겠다 싶어서 일단은 그 현장에서 한번 즉흥적으로 채택했습니다.
주인공 배우가 나쁜 짓 하다가 결국 죽던데 조심하지 그랬어.
이거 제가 뭐라 해야 돼요, 여기? 예, 그러겠습니다.
아니, 농, 사실 농담이고 이제 지금 보면서 딱 음향 두 가지가 좀 궁금점으로 남았는데 그 아이가 있어서 좀 조심스럽게 한데 그 찌를 때 소리가 묵음 처리된 게 잔인해서 빼신 건지가 궁금하고, 두 번째로 화면이 암전됐을 때 뭔가 끄는 소리인지 뭔가 또 썰린 소리인지 뭐 끄는 소리라고 하기엔 바로 찔렀던 바로 그 자리에 앉아있는 것 같고 해서 그게 좀 궁금하네요. 어떤 의미였을지.
그 처음에 이제 암전을 했었던 그 스- 처음에 이제 칼 찌르는 장면에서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 앞에서는 되게 이게 치고받고 소란스러운 상황이 있었잖아요. 근데 딱 암전돼서 이제 이 상황에 반전이 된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음악이 꺼지고 하면은 앞서 있었던 그 찌르는 상황에서 집중이 되잖아요. 일종의 주목도가 올라가니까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어 제가 음을 잘 못 골라서 좀 약간 어떻게 좀 미숙하게 된 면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경우에는 암절되는 거는 그거예요. 어쨌든 갈아입혀주고 꾸며주려고 하면은 거실에서는 할 수 없고 그 안방 가서 해야 되는데 안방까지 일단 끌고 갔다가 거기서 이게 분장을 하고 끌고 이제 거기 그 거실까지 그 유형이 질질 끌고 넣었다는 거를 이게 처음에는 영상을 찍은 분이 있었거든요. 아 근데 그것보다는 그냥 소리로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그냥 질질 끄는 소리로만 이렇게 대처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신인상입니다. 신입분들의 대상으로 가장 활발한 활동을 해주신 분들께 드리는 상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최가영, 김태완, 최원형 나와주세요. 앞으로. 눈부시네요. <laughs> 자, 선물을 주시면 됩니다. 그 선물은 아주 그 이쁜 디퓨저가 되겠습니다. 디퓨저. 네, 박수 주세요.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공로상입니다. 네, 그 뭐 일 년 동안 그 즐거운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도 이렇게 즐겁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내년에도 열심히 참여하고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년에 좀 더 많이 뵐 수 있기를.
귀한 시간 쪽에서 늘 참석해 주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준비한 상이고요. 자, 그 다음에는 소통왕이네요. 소통왕. 일 년 동안에 우리 아마스 단톡방에 가장 활발하게 소통해 주신 분들께 드리는 상입니다. 한번 해주시고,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크리스마스에 가장 어울리는 한 분께 드리는 패션 왕입니다. 그 패션 왕 제 손에 있고요. 반전인데요. 반전인데요. 나와주세요. 최가영님 <laughs> 나와주세요. 그래서 상을 드리겠습니다. 특별한 상이라고 하네요. 네, 특별하게, 예.
네, 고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다 감상을 하셨잖아요. 집계가 완료가 됐습니다. 궁금하죠? 네, 수상작은 오로지 우리 현장 참석 분들의 투표로만 진행이 됐고요. 이 위를 한 조는 십만 원, 일 위를 한 조는 이십만 원입니다. 싸움만 없다의 일 조 축하드립니다.
연출이 가장 큰 문제였는데 저의 첫 연출이 가장 큰 <laughs> 반성점이 아닐까 생각해보고 다음번에 조금 더 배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좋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일 등. 일 등은 삼 조에 다 있습니다.
오늘 일 등 하려고 친구들 데리고 데리고 와가지고 일 등 먹고 갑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십만 원 어디 쓰실 건가요?
아, 저희 조 당연히 회식비로 부족합니다.
삼 조.
자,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안녕.